일단 방 팠어요. 방제 그냥 들어오면 있어요. 그 팀에 합류하기. 이거 이제 저희가 어디 행성에 딱 가가지고 고물이나 고철 같은 거를 여기다가 이 기지에다가 딱 가져와가지고 이거를 갖다 팔아가지고 그 할당량 채우면서 만약 못 채우면 해고당하는 거라서 해고당하면 죽어요. 게임 끝. 고물 고철 모을 때 이제 괴물들이 있어서 괴물들을 이제 잡거나 아니면 피해가거나 하면서 고물을 모아야 돼요. 진짜 근데 게임은 단순해요. 그냥 죽고 뛰고 삽으로 괴물 잡아 죽치고 이게 다예요. 일단 가볼게요. 여기 행성 experimentation부터 갑니다잉.
갑시다, 갑시다.
바로 시작하나요?
네, 바로 갈게요.
Let's go, let's go.
네.
이제 저희 가면 돼요.
손전등 안 사요? 손전등 4개 삽니다.
손전등만 주문해주세요. 오케이.
손전등? 손전등을 왜 사?
저희 안에 어두워요.
안 보여. 깜깜해, 깜깜해.
아하.
샀어요. 4개
오케이.
삽 하나.
샀음, 4개.
우리 6명밖에
오케이.
하나 사.
없는데?
그, 길 있음?
오, 뭐야, 뭐야, 뭐야.
아까 있음, 길 있음.
오, 뭐야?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내꺼, 내꺼, 내꺼.
아, 씨발!
손전등!
어, 뭐 죽었어.
아! 못 여기 있다.
아씨, 뭐야?
나이스!
아, 까비.
갑시다, 갑시다. 입구가 이게 딱 하나는 아님. 여러 개 입구가 있는데, 일단 여기 입구 있으니까. 다 왔나? 오케이, 오케이.
오.
들어갑시다. E 꾹 누르면 돼요.
Hi.
오, 뭐야, 이 맵.
깜짝이야, 이씨.
오, 뭐야?
오, 여기 이제 돌아다니면서 저희가 고물 찾아야 돼, 고물.
보물?
아, 그리고 우클릭하면 고물 같은 게 그게 되거든. 스캔이 되거든요? 우클릭하면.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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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 아! 예?
야, 뭐야, 씨! 다 죽은 거야?
나 왜 죽은 거야?
아, 뭐야.
예?
아니, 다 왜 낙사하냐?
왜?
쓰지 말라니까 다.
아니, 누가 죽였어, 이거?
아니, 이런 맵이 있었어?
아, 죽인 게 아니고 다 떨어져 죽었어.
떨어져.
와, 개패급이다, 우리.
아, 우리 손전등 다 사라졌어.
진짜. 아, 손전등 없음, 이제. 그냥 가야 돼.
그럼.
그냥 다시 아까 갔던 출구로 가면 돼요. 아, 입구, 입구, 입구.
음.
손전등도 남아있나요?
아, 안 남아있지.
그쵸?
죽으면 사라진대.
예.
아.
아니, 근데 약간 손전등 갖고 있는 사람들이 헷갈렸네.
그니까, R키. 이렇게 들어갑시다. 아! 깜짝이야!
귀신 어떻게 해?
아, 후닝님 너무 쫄보다.
뭐 돌아다니겠다.
어디에서 나왔어, 귀신?
근데 이거 뭘 주워가야 돼?
없는데?
우클릭을 하면
없는데?
지울 수 있는 거 있어.
고물 같은 게 스캔이 돼요.
테이블 지을 수 있다.
왜?
아니, 뭐, 이상한 띵 소리 들렸는데?
진개님 왼쪽으로 가죠, 왼쪽으로.
좀 더 깊숙이 가야 있어, 보물.
글로 가죠, 글로.
오, 선물 상자라는데?
오, 나이스. 주소, 주소, 주소.
리얼리?
여기서 계속 찾으면 돼요. 고물 같은 거를.
왜 물인가?
어, 여기 통조림 있다, 통조림.
발견! 통조림 발견, 총소리.
독수리!
여기 내려가는 길도 있는데?
쓸 수 있는 왜? 무슨 소리다, 무슨 소리야? 방금 무슨 소리였는데? 저기 존나 어두워.
아니, 형 쫄보야? 뭐가 무서워, 지금?
너무 어두운데?
어두워.
근데 뭐 먹을 게 없고 팔 게 없는데?
그러니까 스캔하면서.
왜 이렇게 무섭냐?
G7?
여기 좀 파밍할 게 없다.
그러니까 뭐가 없네. 여기 맥주캔.
뭐야, 이거 벌레 뭐야?
오, 뭐야?
<laughs>
이거 뭐야, 벌레?
저 뭐임?
깜짝이야. 어머?
<laughs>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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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맥주 챙겼어, 맥주 챙겼어.
버려, 버려!
버려, 버려, 버려. 가자, 가자.
컨대형 머리 뭐야?
<laughs> 도망가.
아! 버려!
야, 벌레 온다.
아!
안 돼!
저거 돈 조금이라도 갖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지금 저도 주웠어요, 몇 개.
저 나무 저기 저 몇 개 주슴.
뭐야, 롤링 자이언트? 씨발.
에?
왜?
여기 몹 있어. 문 열어, 문 열어.
뒤에 뭐 있어? 아, 뒤에.
있다고?
저기 문 바라보면. 이거 뭐야?
<laughs> 아, 쟤 느리네. 아, 느리다, 느리다, 근데.
씨발, 한 명은 죽어야 돼.
오,
느려, 느려, 근데 느려.
뭐야. 야, 유도할게, 들고 와.
유도 중, 유도 중.
유도 중, 오케이, kiting 중, kiting.
목소리가 밑으로 와. 야, 내려가자, 내려가자. 아니, 좀 예쁘신데? 눈이 좀 크네.
그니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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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빨리 와, 빨리 와, 달려와, 달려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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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리 돈 그래도 꽤 많이 캤어.
어?
누가 투표했다. 우리 돌아가야 돼. 돌아가야 돼, 돌아가야 돼. 와! 아! 아!
아, 씨발.
아, 잠깐만.
어디까지 와?
씨.
아! 누구 죽었다. 여기, 여기, 여기다, 여기, 여기다.
아.
좆됐다.
왜?
지금 원래 해골 표시가 떠 있는데.
앞에 뭐 있어? 또 뭐야? 저기 앞에 괴물 있어, 괴물. 야, 우리
<laughs> 실종.
아니, 후닝님. 아니, 아무것도 안 들고 왔잖아요. 이거 뭐예요, 이게.
아, 저 들고 왔음. 아니, 근데 이거 제가 출발한 게
징기님, 이게 무슨 짓이에요?
누가 누르랬어.
아니에요.
누가 누르래서 눌렀는데 이렇게 됐어.
아니, 저, 형님.
당했어.
저희가 열심히 파밍 중인데, 지금.
<laughs>
우리 얼마나 힘들게 가져왔는데.
아, 이게
저희 오늘
아니, 템을 많이.
가자, 가자, 가자.
돈 많이 벌어야 돼요, 오늘.
입구 찾아와, 입구.
뭐,
또 저기 있어,
점프 가능?
날아다니는데요?
왼쪽으로.
점프 가능?
돼지?
저거.
벌집 진짜 개비싸.
뭐야. 아, 엘리베이터 맵이다. 이제 집 우클릭 하면서 스캔, 스캔.
열쇠는 뭐 열 수 있음, 근데.
기름통, 기름통!
왜?
오오오, 뭐야, 벌레다.
어딨어, 어딨어, 벌레 어딨어? 내가 죽여줄게.
여기 위로 올라갔음. 여기.
아, 오케이, 오케이. 기름통 주웠어? 오케이. 그럼 우리 저긴 못 가겠는데? 우리가 무기가 없어서?
여러분 여기 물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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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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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레!
뭐야, 저거 뭐야?
오, 뭐야, 이거.
와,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거?
좀 귀여운데? 아, 뭐, 아, 물렸는데?
뭐야? 잡혔는데?
어부거든?
매니저? 아, 이거 잡을 수가 있어?
안아줘요, 뭐야, 이거?
어떻게 잡은 거야?
뭐야? 뭐야?
어, 계속, 계속해, 계속해, 계속해. 계속해.
어때요? 이렇게
뭐야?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다닐까요?
어?
어, 뭐야, 뭐야?
어?
울어, 울어.
온다, 온다.
아니, 저거 기지에 가져가면 팔 수 있을 것 같은데, 쟤?
잡았어.
어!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뭐야, 뭐야?
저거 기관총, 기관총.
와! 아!
또 뭐야?
야!
이거 뭐임? 왜? 나 얘 어떡해?
내려는 보내줄게. 와! 아! 벌레를 머리 위에 달고 있네, 씨. <laughs> 같이 타고 왔어, 저거를. 죽었나 본데?
아니, 나 있어.
뭐야, 어떻게,
형님, 위에, 위에, 위에. 형님, 위에, 위에.
왜? 아, 씨발, 저기 있네?
어.
어떻게 살았어요? 물린 거 아니었어?
이라님이 물렸는데, 이라님 어딨어요?
아, 이라님이 죽었어? 아, 이라님! 이라님!
아, 시체라도 챙겨.
어머나, 어머나.
아, 도망가자!
아! 지금! 지금 좆됐어! 지금!
왜?
빨리! 빨리 돌아가야 돼! 안에 진짜 좆됐어!
왜?
안에 좆됐어!
왜?
안에 좆됐어!
왜, 뭐 있는데요?
애기가 갑자기 커졌어.
<laughs> 아, 진짜요?
애기가 커지고.
<laughs> 아니, 우리 기름통 어디 갔어? 그걸 다 죽었어요? 들어가면 바로 죽는 거 아니야?
아, 근데 뭐 먹을 수 있으면 하나만 들고 올게요.
아, 오케이.
내가 만약에 한 30초 안에 안 오면 가세요.
오케이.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뭐야?
뭐야, 뭐야?
아, 럴커 있었나 본데?
무슨 소리야?
레비아탄이에요, 저게?
한번 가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아! <laughs>
바로 죽어버렸어.
와, 폐급 듀오다, 폐급.
아, 잠깐만. 아, 후닝님 왜 죽었어?
아니, 저 럴커한테 죽었어요, lurker. <laughs>
근데 내가 키우던 애기 왜 커졌냐 갑자기 저거?
아, 둥가둥가 제대로 못해줘서 그렇죠.
그런데.
좀
아,
응?
달래줘야지.
미치겠네. 아니, 우리 돈 언제 벌어요?
애기 못 보시네.
저희 이제 해고예요.
어?
저 해고당하고 다시 해야 됨.
잘가.
어, 뭐야?
주변 좀 합시다.
나.
뭐야?
아이씨, 이래도 해고당하네.
오, 여기 대박.
오, 맵 넓다. 여기 뭐 있겠다.
그러니까 플라스크.
오.
쏘셨어요?
선풍기다.
뭐지?
나이스. 여기 부자다.
오.
여기 나가는 길. 우리 부자야.
이거 나가면 큰일 나는 거 아니야?
야, 벌레 있어, 벌레 있어, 벌레 있어.
벌레 있대, 벌레 있대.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정민님.
얘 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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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레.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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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에라.
왜 데리고 오는 거야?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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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아, 오케이.
아, 씨발, 또 투표했어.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앞에 이거 축 들으세요.
오케이, 오케이.
아, 축 들었어, 축 들었어.
원.
갑시다, 갑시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와, 완전 많이 주셨다.
오케이, 돈 많이 벌었다. 아, 이 사람들 투표 막 하네, 그냥.
얼마야? 다 합치면은?
아, 왜 자꾸 투표하는 거야, 사람 무섭게.
와, 207원, 207원.
207원, 207원. 죽었어?
아니, 후닝 씨, 이거 뭐예요?
갑시다.
뭐 하는 짓이야?
아니, 뭔가 쎄하지 않았어요?
나 왜
거기 왜 문이 있겠어?
아니, 저기요, 후닝님. 후닝님 어딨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후닝님.
아, 그걸 왜 문을 왜 열었어요?
가져왔는데?
아니, 문 열라며요.
왜 열었어요?
<laughs>
가래가.
아니, 문 열라며요.
팔아야 돼요?
문 열라며요.
오.
어, 님들아!
어디?
왜요?
님들아, 여기 사다리!
진짜네? 예? 아이, 씨발.
오야, 아니, 야! 번태가 죽었음!
맨날 죽어, 무슨.
아니, 씨발. 사다리가 있는데 왜 뛰어내리는 거야?
그니까.
아이, 씨발, 미치겠네. 어?
얘들아, 낚시!
뭐야?
어?
사다리 낚시라고 중간에 끊어져 있다고.
아.
아, 사다리 끊어져 있어.
아이, 씨발.
사다리 끊어졌으니까.
다 당했네, 씨발.
악시야 이거?
아, 나 진짜 개웃기네.
아니, 뭐야. 아, 낚시 레전드네?
아, 진짜 너무하네.
와, 이건 변수인데?
어? 더 있다고요? 어, 진짜네?
소방도끼가, 아, 있다. 이거 공격되는 것 같은데?
어, 뭐야?
오.
어, 나이스. 저 때리지 말고. 어? 어? 기름통.
이 정도만 해도 게이득 아닌가?
돌아갈까요?
후문 찾고 있는 거 아니야? 아, 일어났다.
오케이.
아이고.
아, 무거워, 무거워.
후문 들어갔다 왔어?
뭐 들고 왔네?
레전드 도끼.
나이스.
어.
드디어 한 건 했다.
부자인데, 우리?
드디어 밥값했어.
632원이야.
나이스.
야, 우리 진짜 개부자인데?
우리 드디어 밥값했어.
알티안 또 죽었네?
청년님 어디 갔지?
네?
이게 얼마짜리야?
뭐야?
어, 우리 635원이야, 총합.
오. 우리 부자야 지금. 뭐야? 얘?
뭐야, 이거?
아, 뭐야?
얘?
와, 씨, 뭐야? 출발해, 함선 출발.
아무튼 이륙 중이라는데? 아, 시간 지나면 알아서 출발하는 거야.
휴.
출발했다. 다행이다. 와.
다행이다. <laughs> 아니, 다 죽었네.
아니, 문 닫혀 있었는데 갑자기 열렸어.
뭐야 이게?
이게 자동으로 열려요, 자동으로.
아.
뭐야 이거?
이러면 타이탄 갈 수 있다. 타이탄 갈까요?
자, 여기 안심정이 하나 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Go go, go go.
Go go go.
타이탄 go.
오, 재밌겠다.
이제야 유료맵.
유료맵이 유료맵?
아, 진짜
유료맵, 유료맵.
오.
30, 아, 30, 오, 유료맵, 첫 유료맵이다.
이게는
오! 맵 느낌 있다.
오, 위험수준 S 플러스.
S 플러스?
좋됐다.
뭐, 왜 이렇게 방이 많아?
오.
뭐야, 여기?
와, 엄청 넓다. 오케이. 뭐야?
오, 반짝거리는데?
존나 귀여운 거 많다.
아이씨.
시체다. 시체 또 있다.
와, 맵 개넓다.
오, 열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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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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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왜?
어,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와, 저거 뭐야?
약간 쓰는데? 씨발? 버려, 버려.
이제 우리 일단은 살아야 돼.
얼마야 이거 다 합쳐서? 418원?
아, 비싼 거부터 챙기자.
567원. 이 정도면 많이 파밍했는데?
567 줬다.
다른 사람들은요?
죽은 듯?
좋은 데 가셨어.
근데 여기 진짜 피도 눈물도 없네. 그러니까 죽은 듯 하고 그냥.
<laughs> 왜?
뭐야 저거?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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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뭐 있는데?
방금 있었는데?
누구요?
뭐야?
1층이에요?
아, 야, 여기 뭐 있어요, 여기.
저거 뭐야?
이거, 여기.
아, 이거.
어?
뭐야?
어디야?
뒤에, 뒤에. 오!
거기 조심! 거기 조심! 거기 조심! 거기 조심!
핑크색 내 거야.
에?
네?
어?
가자, 가자.
어? 진깨님! 진깨님!
이런 거 아니야?
오, 나 뛰어, 뛰어, 나 가, 가, 가.
야?
진깨님!
힘을 믿지 않고 노래나 듣던 알티승?
야, 알티님 기다려봐! 나 있어, 나 있어! 알티님 문 열어! 빨리 열라고!
열어주세요.
아, 빨리 씨발 밖에 있다고! 아, 지금 나 장산범 봤어, 장산범. 대포가 장산범임.
저 노래 듣고 있었어요.
와. 이거 보여, 이거 보여, 이거 보여? 이거 가면임.
아, 아니, 가면도 저게 보이나 보네?
그런가 봐요. 아니, 이란님도 장산범 됐나 본데? 아, 앞에 누구 왔다! 출발해야 돼. 갈게요.
오케이.
와.
이럴 것 같더라.
아니, 진깨님이 자꾸 제 앞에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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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래, 자꾸, 씨발.
<laughs> 가자. 아, 진짜? 아, 개신기하다.
에. 진짜, 와.
아니, 나 누구한테 당한 거야?
근데,
제가 가면을 들고 있다가 감염이 돼서.
나 이란님한테 맞았어.
나 진캐가 쫓기고 있길래 투어링 막아주고 있는데 진캐가 안 도망가는 거야.
감염되면 감염돼?
<laughs>
진캐 살려주려다가 진캐한테 잡아먹혔어.
그거예요. 장산범, 장산범.
선수임.
일단 우리 내려가죠, 내려가죠?
일단 내려가야 돼. 1층을 가야 돼.
맞아, 맞아.
오케이. 세 명 다 낙사로 죽었대요.
예? 이러면 가면 안 돼. 붙으면 안 돼. 허. 문 뚫나?
문 닫아. 들어가, 들어가. 문 닫아놔, 그냥. 다.
저기 건너편 문, 건너편 문. 뭐야, 올라가는 길인데? 아닌가? 어, 뭐야, 이거?
또 뭐야?
이거 뭐야? 어? 좆됐는데요? 착한 분이야? 이러니 빨리 와봐. 아, 씨발! 병정, 병정! 오른쪽에 병정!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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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병정! 뒤에, 뒤에, 뒤에!
오, 죽였다.
죽였어! 총 챙겼어!
오, 나이스. 와, 죽였다.
나이스. 가자! 여기 칼 주소, 칼 주소, 칼! 예? 예? 아이, 씨발, 어떻게
아,
아이고, 죽었네.
<laughs> 아니, 씨발.
까비.
족같다, 이거. 너 맵이 너무 어렵다.
아, 근데 지렸는데.
아니, 청소하던 사람만 안 죽였어. 그냥 개지렸는데 왜 죽였어요?
아니, 죽여보고 싶잖아요.
인정이긴 해. 총 주워가지고 쏴보고 싶긴 해.
쳤다가 낙사함.
로봇 움직여.
어딨어?
로봇 움직여. 나 후문 나 찾을게.
빨리 들어가자, 그러면은.
어머. 오, 씨, 뭐야.
야, 야,
야, 좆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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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됐다.
아, 씨발! 야! 개새끼들아!
왜 죽여?
살아있는데?
아니, 뭐해?
너 왜 죽었어?
왜 출발해?
아, 죽었어?
미안해, 나 너무 당황해가지고.
아, 정묘!
아, 미안합니다. 나 너무 맨해나왔어.
아니, 청묘가 다 갖다 버렸는데, 그냥?
아, 나 맨해나왔어, 진짜로. 저는 이제 내일 일정이 있어서.
오케이, 오케이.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딱 쉬러 가야지, 이제.
나 오늘.
딱 깍이네.
오케이, 그러면 다들 인사할까요?
오케이, 오케이.
고생했습니다.
고생하셨어요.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네, 다 재밌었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292.
안 돼.
뭐야?
안 돼.
<laughs>
갑시다,
안 돼.
안 돼.
갑시다. 받아들여, 받아들여.
와, 엄청
와.